등산 사이클링 대용량 캠핑 하이킹 배낭 필수템. 여러분, 네이처하이크의 카본 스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경량의 카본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어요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고 캠핑이나 등산 시에 정말 유용합니다. 특히 이 스틱은 두 개 세트로 제공되므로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길 때 좋습니다. 높이 조절 기능도 탁월해 각자의 체형에 맞게 조정할 수 있죠. 그리고 알루미늄 폴대와 비교할 때 카본 재질 덕분에 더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. 마무리하자면 자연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아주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등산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네이처하이크 카본 스틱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러분, 남성용 디피비전 야외 하이킹 웨이스트 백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사이클링과 캠핑을 모두 아우르는 방수 기능을 갖춘 배낭으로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요. 특히 산악 스포츠와 하이킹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여러가지 액세서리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. 편리한 착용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답니다. 전반적으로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한 제품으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, 캠핑과 하이킹에 딱 맞는 대용량 스포츠 가방 구십 리터 여행 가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배낭은 야외 활동을 즐기는 남성분들에게 최적화되어 있답니다. 먼저 구십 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필요한 모든 장비를 수납할 수 있어요. 다양한 포켓과 구획이 있어서 짐 정리가 정말 간편합니다. 또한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오랜 사용에도 문제없겠더라고요. 특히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이 인상적이에요. 등산이나 하이킹 시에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